올림포스 독해 기본 이번에는 유닛 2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도록 할게요. 유닛 2는 이제 유지, 요지, 주장이라고 합니다. 볼게요. 자, 첫 번째 이제 분석 지문인데요. 변화를 꺼리는 이유에 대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자, 볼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자, 저기에 이제 reluctant, willing은 이제 그 형용사, 의미적으로 이제 꺼린다, 기꺼이 한다라는 표현에서 꺼린다라는 표현, 이 글의 문맥상 이제 꺼린다라는 의미가 나온 게 맞겠고요. 그 다음에 뒤에 because they can be 뒤에 uncomfortable이 맞냐, uncomfortably가 맞냐 썼을 텐데 이 단어는 형용사가 되겠고 얘는 부사가 되겠죠. be동사 뒤에 기본적으로 올 수 있는 건 형용사가 되겠죠. 정답이 uncomfortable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we do things a certain way. 뭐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왔고요. 그 다음에 and our whose which라고 했는데요. 뒤에 보니까 아, and our 이 정답이 되려면은 그 and는 접속사가 되어 있고 our는 소유격이니까 뒤에 구조가 our이 꾸며주는 명사가 오고 다시 주어 동사가 올 겁니다. 아마 our 명사 소리 이게 our 명사가 주어가 되겠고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고 뒤에 목적어 또는 보어가 하는 어떤 완전한 문장이 오게 될 겁니다. 지금 뒤에 보면은 habits라는 게 명사, 즉 our 뒤에 붙는 명사로 볼 수 있겠고요. become이 동사, integrated 보어, 딱 이런 구조가 되겠죠. 그리고 접속사 더하기 이렇게 접속사 더하기 소유격에 해당하는 단어가 바로 whose예요. 그래서 아마 그 교재 원문상에는 and our이 나와 있겠지만은 whose도 가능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근데 which는 정답이 될 수 없겠죠. 우리가 이제 목적격 관계 대명사와 그 다음에 소유격 관계 대명사가 이따금씩 문법 문제도 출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둘 중에 뭐가 맞는지를. 근데 이게 물어보는 이유는 뒤에 따라 나오는 주어 동사의 어순까지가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를 하는 겁니다. 출제를 해서. 근데 차이는 얘는 더 이상 뒤에 뭔가 오는 게 없고요. 얘는 뒤에 목적어 또는 보어까지 오는 완전한 문장. 즉 이 구조가 목관대는 불완전한, 소관대는 뒤에 있는 문장 이 구조가 완전한 문장이 온다라는 이런 차이점이 있는 걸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문제를 출제를 한다라면은 and our 대신에 whose가 맞니, which가 맞니 이런 식으로 보기를 출제를 할 수가 있겠다. 그렇게 되면은 정답은 whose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이 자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봤었을 때 if you have any question about this. 자, 지금 보면은 if부터 여기까지 그냥 부사 접속사에 의한 주어 동사가 되겠죠. 만약 네가 이것에 관한 어떤 질문이 있다라면은 부사 접속사고요. 만약에 이 자리에 transferring이라는 구조가 오려면 얘는 무조건 문장이 이제 다시 지금 시작된 자리니까 동명사가 돼야 되겠고, 동명사가 되려면 뒤에 동사가 와야 되겠죠. 특히 s가 붙는 단수 동사가 보통 오기 마련인데 뒤에 your wristwatch to the other hand라고 했는데 동사가 없죠, 지금 보면요. 얘가 와서 될 자리가 아니다. 명령문으로 transfer 저 자리 명령문 동사 자리에 옮겨봐라 라고 하는 명령문이 되겠네요. 당신의 손목시계를 반대편 쪽 손으로 옮겨봐라 라고 하는 명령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 transfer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even though despite네요. even though despite. 앞서 유닛 1에서 했던 표현이죠. even though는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오겠고 despite는 그냥 얘는 전치사라서 뒤에 명사만 오게 된다. 뒤에 it should not make 주어 동사까지 다 나왔죠? 정답은 그래서 even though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뒤에 find라는 동사 뒤에 that이네요. 동사 뒤에 that이 왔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뒤에 뭐가 온다? 완전한 문장. 동사 뒤에 what이 왔어요 하면은 뒤에는 예, 불완전한 문장이 되겠다. 지금 뒤에 보면은 you are very aware. 당신은 매우 잘 알고 있다. 변화에 대해서 빠진 게 아무것도 없죠? 정답이 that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 쉼표 다음에 and it이 아마 원문상에 있을 겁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이 and랑 접속사와 뒤에 대명사를 합친 게 바로 which가 되겠죠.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이 자리에는 올 수 있고 아까 유닛 1에서 한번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쉼표 뒤에 관계대명사 that은 쓸 수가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이 자리에 and it이 원문이라면은 and it을 which로 바꾸는 건 가능하지만 that은 가능하지 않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maybe, may even feel cumbersome or awkwardly 라고 했는데요. 뒤에 이거는 feel이라는 이형식 동사 뒤에 형용사 보어 or 형용사 보어가 돼야 되겠죠. 이거는 부사인데 이형식 동사 뒤에 부사는 올 수가 없습니다. 정답은 occurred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자, 이 문장 좀 잘 봐야 되겠네요. 이런 것들을 이제 뭐 영작 같은 걸 하라 그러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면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글을 읽을 때 ing로 문장이 시작을 했는데 중간에 끊어지는 표현 없이, 보통 쉼표를 말하죠. 끊어지는 표현 없이 쭉 가다가 s가 붙은 동사가 나왔다 하면은 여기까지를 우리가 이제 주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의미는 뭐뭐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을 하죠. 지금 보면은 딱 returning to watch to its usual place까지 하고 끊기는 부분 없이 바로 s가 붙은 동사가 와 있죠. 그렇다는 이야기는 이 자리까지 주어. 그래서 이 시계를 원래 있는 그 평소 때의 장소로 갖다 놓는 것, 돌려놓는 것은 brings back a feeling of comfort. 편안한 느낌을 다시 회복시켜준다, 가져다 준다라는 표현. s가 붙는 동사, brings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보기인 much는 이미 아까 했었던 표현이죠. much, 비교급을 강조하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오늘 한번 이때까지 선생님이랑 잘 안 했던 표현인데요. 이렇게 so가 나왔다 하면은 뒤에 어순 자체가 형용사, 그 다음에 a나 an 다음에 명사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꽤나 뭐뭐 해서라는 그런 표현이 되겠고요. 이거랑 이제 비교를 해야 될 표현이 such죠. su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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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또는 an 다음에 형용사, 명사. 의미는 마찬가지입니다. 꽤나 뭐뭐 한 명사 이렇게 의미가 되겠죠. 좀 비슷한데 차이 나면은 so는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되겠고요. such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품사적으로 봤었을 때 지금 보면은 so가 나왔다는 이야기는 뭐다? so, 형, a 또는 an 명사, minor, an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 어순 같은 것들로 이제 틀린 부분 찾으라 하면 찾으라는 식으로 주관식으로 내면 딱 좋을 자리인 것 같네요. 보니까. 그 다음에 consider change virtually, virtual, intolerable, intolerably 라고 해놨는데요. 이거는 저기 easy도 있네요. 제가 의미적으로 봤었을 때 앞에 있는 내용들을 봤었을 때 easy가 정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consider이 되겠네요. 동사를 봤었을 때. 자, 이거는 이런 구조죠. consider A 다음에 형용사입니다. A를 어떠어떠하다 라고 생각하다 하다라는 표현이죠. 지금 보면은 지금 consider 뒤에 change라는 변화, 이제 A에 해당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자, 지금 보면은 하나는 부사, 하나는 형용사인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봤었을 때 이거를 이 자리에 virtually가 왔다라면 이 자리에 형용사가 와야 되겠고요. 이 자리에 형용사가 왔다라면 이 자리에는 부사가 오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마찬가지죠. 이게 두 개를 나란히 양쪽을 나란히 비워놓을 일은 없겠죠, 여러분. 비워놓기 뭐 어렵다라고 한다면은 앞에 있는 게 뭐가 비어졌나 또는 뒤에 게 뭐로 보기를 냈는지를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양쪽에 다 부사를 낼 수는 없다는 이야기예요. 뭔가 하나 형용사가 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의미적으로 봤었을 때 아마 이거는 그 놔두고 이거를 이제 보기로 출제할 확률이 좀 더 커 보이긴 합니다. 정답 그래서 이제 intolerable, 참지 못하는 이라는 표현이 되겠죠. 실질적으로 일부 사람들은 이 변화를 참지 못한다라고, 왜 일부 사람들은 변화를 실질적으로 참지 못한다라는지를 상상하는 것은 참 쉬운 일이다. 사람들이 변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이야기 글이었죠. 이렇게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virtually intolerable 되겠습니다. 물론 뭐 의미적으로 조금 어색할 수 있겠지만은 virtual 해놓고 intolerably라고 해도 사실 뭐 구조적으로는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구조적인 거나 의미적인 걸 다 봤었을 때는 저렇게 오는 게 가장 자연스럽겠습니다. 그 다음에 practice 1 보겠습니다. 자, while, during, while은 접속사입니다. 얘는 뒤에 주어 동사가 오게 되겠고요. during은 뒤에 그냥 명사가 오게 됩니다. 오늘 쌤님이랑 많이 했던 구조이죠. 뒤에 보면은 driving my car 이라고 해놨는데요. 이 보면은 이거는 정답이 이렇게 ing가 오잖아요. 통상적으로 이렇게 while during이 나왔었을 때 뒤에 ing가 나오면 정답이 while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while ing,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표현입니다. during이라는 표현이 일정한 특정한 어떤 시기를 말합니다. 시기, 어떤 특정한 제한적인 사람들마다 좀 다른 그런 특정 기간을 나타내는 건데 driving my car, 나의 운전하는 게 기간은 아니죠. 약간 시간이 될 수 있겠지만은 일정한 기간에 며칠이나 이걸 기간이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while ing라고 쓰는 게 맞고요. 참고로 while ing는 분사구문입니다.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의미에. 그 다음에 두 번째 keep 다음에는 그냥 ing, 단순한 뭐 여러분들 기억을 하고 있다라면 바로 암기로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죠. keep ing, 계속해서 뭐뭐 한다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나오는 표현이 이제 that이 되겠네요. that 같은 경우에 things라는 명사 뒤에 that이 맞냐 what이 맞냐 썼을 때 아까 유닛 1에서 배웠던 표현대로라면은 that과 what 앞에 명사가 있으면 그 앞에 뭐가 있는지만 확인해서 사형식 동사가 있는지를 확인해서 사형식 동사가 없으면 고민할 거 없이 답이 that이 된다 그랬었죠. 지금 kept라는 거는 사형식 동사가 아니라 2형식 내지는 5형식으로 사용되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that절을 의미적으로 받을 수도 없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사 접속사로서 that은 불가능하게 되겠고요.
이게 뭐 그렇죠. 이제 목적격 보어 자리로 이제 keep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hat을 취하지는 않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that이 되겠습니다. 그냥 keep에 그렇게 접근하면 되는 게 아니었네요. 지금 보니까요. 지금 의미적으로 봤었을 때 이 keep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이 notice로 접근하는 게 맞네요. 근데 마찬가지 맥락입니다. notice는 이제 3형식 또는 5형식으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notice는요. 그러니까 4형식으로 쓰이는 표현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things라는 게 연결된 게 keep 연결된 게 아니라 이게 연결되고 있네요. 지금 보니까요. 근데 뭐 결론 똑같습니다. 정답은 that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따로 출제된 건 없고요. 그 다음에 쌤, 이게 출제되지 않는 것들은 쌤 읽어봤었을 때 굳이 바꿀 만한 게 안 보이는 것들은 따로 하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 동사 뒤에 that 또는 what이네요. 뒤에 구조를 봐야 되겠네요. 뒤에 if 주어 동사 이제 간접 부사 접속사 구조가 되겠고, 엄밀히 말하면 사실은 이제 이거는 이제 그 가정법 문장이죠. 근데 가정법 문장도 결국에 주어 동사까지 if 주어 동사까지가 다 부사 접속사의 기능과 동일한 원리입니다. 그렇다면은 뒤에 있는 구조를 봤었을 때 주어 동사 동사 목적이 다 나왔죠? 맞는 완전한 문장이니까 답이 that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if 뒤에 요건 이제 가정법 설명해야 되겠네요. if 뒤에 주어가 나오고 과거 동사가 오는데 단 이제 be동사 경우에는 이제 were이 오게 되겠고요. were이라는 게 이제 그 글로 쓰는 문장을 쓸 때는 were를 쓰는 게 맞고요. 회화체에서는 한 번씩 was를 쓰는 경우도 이렇게 앞에 있는 주어에 따라서 was를 쓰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any of these things, 그것들 이것들 중 그 어떤 것도라고 하고 있는 가정법 문장이죠. 정답이 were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순에서 뒤에는 주어, 조동사의 과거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고 있다. 뒤에 보면은 조동사의 과거, 동사 원형 와 있죠. 그대로 맞는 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be busy ing죠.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라는 표현이고요. 참고로 be busy ing 할 때 이 busy랑 ing 사이에 이 ing는 동명사로 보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busy랑 ing 사이에는 전치사 보통 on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저 자리에는 driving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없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지막인가요 이게? 아니네요. 오케이, 여기 되겠죠? 자, we don't see ourselves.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바라보지 못한다 라고 해놓고 뒤에 see는 이제 오형식 동사로 쓸 수 있긴 한데 보통 사역 동사, 지각 동사로 사용되는 표현이죠. 지금 보면은요. Complete 좀 까다로울 수 있겠네. 이렇게 내놓고 보니까요. 왜냐하면은 선생님이 이제 별 고민 안 하고 C를 이제 삼형식으로 보고 삼형식의 목적격 보어, 삼형식은 목적격 보어라는 게 없는 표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사로 completely라고 왔는데 complete라는 게 이제 그 완전 그 뭡니까, 이게 완전하게라는 의미도 있지만은 완전하게라는 의미도 있지만은 complete가 이제 완성시키다라는 동사로 쓸 수도 있거든요. 내놓고 나서 보니까 되게 까다로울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각 동사로 봐버리면은 우리 자신이 뭔가를 완성시키는 걸 보지 못한다라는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겠는데, 근데 이게 이제 complete를 내더라도 답이 될 수 없는 이유는 만약 complete를 써버리면은 뒤에 우리가 뭘 완성하는 데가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구조적으로는 complete를 내는 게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은 의미적으로 봤을 때까지는 completely를 하는 게 맞겠다라는 겁니다. 써놓고 나서 보니까 조금 까다로웠던 자리가 맞습니다. complete가 동사도 가능하고 형용사도 가능한 그런 좀 독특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anything이라는 명사가 나왔네요. 근데 그 anything에 해당하는 동사가 use, 삼형식 동사네요. 동사 뒤에 명사가 나왔고 동사가 삼형식이면은 what은 될 수 없다. 정답은 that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저기 뒤에 happens, is happened. 이건 뭘 물어보는 걸까요? 대표적인 일형식 동사 happen은 수동태로 만들 수가 없다. 정답은 happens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as는 선생님이 아마 이제 저기 뒤에 experiences 때문에 쓴 것 같은데 위대한 학습의 경험으로서라고 하는 이건 이제 전치사로 사용된 게 되겠고요. 이게 왜 계산했냐면은 as가 접속사의 기능도 있죠. 뒤에 주어 동사를 쓸 수 있는. 근데 저기에 위대한 학습이 뭔가를 경험한다 이런 의미는 아니겠죠. 의미적으로 저 experience를 동사로 볼 수는 없는 자리가 되겠다. 그래서 이 자리는 as는 전치사로 봄이 마땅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instead of projecting projection. 자, 이런 것도 동명사로 내기 딱 좋은 자리가 되겠죠. 왜냐하면은 이렇게 전치사가 나오고 ing가 맞냐, 단순한 명사가 맞냐라고 물어봤었을 때 그 뒤에 명사가 오는 경우에는 이거는 동명사의 특징, 전치사의 목적으로 오면서 동시에 또 다른 명사를 자기가 달고 나올 수 있는지 이렇게 연결되는 특징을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저기 있는 projecting이 정답이 되는 이유는 바로 앞에 instead of가 전치사, 뒤에 negative traits가 명사의 구조, 딱 이런 전형적인 구조가 되겠습니다. projecting이 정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instead of부터 쭉 여기까지가 이제 전치사 더하기 명사, 전치사 더하기 명사니까 뒤에 뭐가 나올까요? 뒤에 look이 맞으면은 이건 뒤에 동사가 없다는 이야기고요. looking이 만약에 맞다라면은 뒤에 이거는 looking을 동명사 주어로 보고 다시 동사가 와야 되는데 뒤에 구조를 봤었을 때 여기 뒤에 to see if You have to trace of what 봤을 때 동사가 없죠. 지금 보면요. s가 붙는 그런 동사가 안 보입니다. 정답 그래서 이제 영영문이 되겠네요. Look first inside. 처음 우선 내면을 한번 살펴봐라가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projecting look 받고 세 번째는 이제 see 뒤에 if가 맞냐 that이 맞냐라는 표현인데요. 이거 써볼게요. see라는 거는 뒤에 if를 쓸 수도 있고요. that을 쓸 수도 있고 이 둘은 공통적으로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게 됩니다. 차이가 뭐냐면 얘는 주어가 동사 하는지의 여부를 확인하다라는 표현이고요. 만약에 see 뒤에 that을 쓰고 이런 구조를 쓰면 이건 무슨 말이냐? 주어가 동사 하다는 사실을 이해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이거는 이제 의미적으로 봤었을 때 if가 맞겠습니다. 볼까요? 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한 부정적인 특징을 투영하는 것 대신에 우선 한번 내면을 살펴보아라 라는 거죠. You have a trace of what which you find so awful, awfully in others. 다른 사람들 속에서 당신이 뭔가 끔찍하다라고 발견하고 있는 그런 것에 대한 흔적을 당신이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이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런 사실을 가지고 있는지 여부를 살펴보기 위해서. 좀 어려운 말이었는데 쉽게 말하면은 다른 사람 흠을 살피기 전에 니부터 한번 살펴봐라 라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의미적으로 봤을 때 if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if랑 that이 이렇게 나왔다라는 이야기는 무조건 해석을 해서 풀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what과 which가 왔는데요. what과 which 이거는 이제 앞에 있는 게 명사고요. 명사고 만약에 이 자리에 what이 정답이다라고 하면은 what은 뒤에 이제 불완전한 문장이 오게 됩니다. 근데 저 자리에 쌤이 보기를 which라고 내놨죠. 유닛 1에서 한번 했던 표현인데요. 전치사 더하기 관계 대명사가 왔다라는 이야기는 뒤에 있는 문장이 완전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전치사 뒤에 만약에 what이 왔다라면은 이거는 뭐 전치사 있고 없고 따로 있고 없이 무조건 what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공통점이 이게 차이점인 걸 물어보는 구조가 되겠고요. 뒤에 봤었을 때 you find so awful이라고 되어 있죠. find so awful 이게 되게 좋은 문장이었던 것 같아요. 뭐냐면은 이런 구조까지 알아야 되거든요. find A 다음에 형용사 구조, A를 이거 하다라고 생각하다. 오형식 문장 구조를 알고 있어야지만 이 자리에 what이 정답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왜? find 뒤에 목적어가 없는 어떤 문장? 불완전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의 정답이 what이 되는 거였고 뭡니까? What you find 형용사 이거 한번 써볼까요? 이거 지우고 우리가 find A 형용사라는 게 A를 형용사하다라고 생각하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그걸 좀 응용을 하면은 what 다음에 주어 find 형용사라 하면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주어가 뭐뭐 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뭐뭐 하다라는 게 바로 이 형용사의 의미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hat you find so awful 하면은 당신이 꽤나 끔찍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라는 표현이죠. 당신이 꽤나 끔찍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또는 뭐 당신이 꽤나 끔찍하다라고 발견한 것이라는 표현입니다. 됐습니까? 다른 사람들 내에서 당신이 아, 저 사람 너무 끔찍한데 너무 이상한데 라고 발견했던 그 흔적을 what if you have 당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지를 이해를 하기 위해서 살펴보기 위해서 우선은 너부터 한번 살펴봐라 라고 하는 문장이었어요. 이렇게 하면 일단 practice 1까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practice 2 지문으로 마찬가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